도표 이십 번이고요. 이천십사 년 유월 고일 부산교육청 이십 번에서 가져온 문제인데요. 여기는 첫 번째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표현이. There was no 라는 말이죠. There is가 이제 이런 표현을 뭐 생소하다, 어렵다 이렇게 느끼면 안 되죠. 그죠? 많이 했는데 there is, there are 있다는 뜻이고요. 뒤에 no가 붙으면 없다가 됩니다. 그러면 there was 또는 there were 가고 뒤에 no가 나오면 없었다가 되겠죠. 마찬가지로 will be no가 되면 없을 거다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there was no country, 국가가 없었습니다. 어떤 국가냐면 among them, 다섯 개 위에 있는 다섯 개 국가 중에서 국가는 없었대요. 어떤 국가냐면 which had an unemployment rate. Unemployment라고 했으니까 실업률이 될 거고요. 실업 rate까지 해서 실업률이 될 거고 of higher than seven percent, 칠 퍼센트 이상보다 높은, 칠 퍼센트보다 높은 칠 퍼센트 이상의 실업률을 가졌던 나라는, 그 나라들 중에서 실업률이 칠 퍼센트 이상이었던 나라는 없습니다가 될 건데 어, 정리해보면 여기 no country, there no, there was no country 없었다고 among them 뭐뭐 중에서라는 얘기죠. among이 뭐뭐 위치를 표현하는 뭐뭐 사이에서라는 뜻도 있지만 뭐 어떤 몇 개들 중에서라는 뜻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unemployment, employ가 채용하다 합니다. 그래 employment 그러면 채용이 될 거고요. unemployment 채용이 안 된 거니까 우리말로는 실업이라고 하죠. 우리말은 조금 다르죠. 실업, 우리말은 실업, 일자리를 실, 잃어버리다라는 말인데 영어에서는 채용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돼 있고요. rate 비율이라는 말이고 higher 더 높은, high가 높다인데 higher 했으니까 더 높은, higher than seven percent 칠 퍼센트 이상인 나라는 없었다가 될 겁니다. 여기 도표에 보면 실제로 칠 퍼센트 이상이 되는 나라는 없어요. 네. 그게 전부입니다. 이십 번은 별로 할 게 없네요.